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래퍼 제시, 삼십 허연주, 가 소속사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이 만료됐다. 삼십일 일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제시는 최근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이 종료됐으며 양측은 재계약 여부를 두고 논의 중이다. 이에 대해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삼십일 일 스타뉴스의 서류상으로는 제시와의 계약이 끝난 것은 맞지만 아직은 매니지먼트 업무를 봐주고 있다며 현재 재계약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. 이천오 년 그룹 업타운의 멤버로 가요계에 데뷔한 제시는 솔로 활동을 이어왔다. 이천십사 년에는 엠넷 쇼미더머니 출신의 제이켠과 신예의 보컬 제이유와 함께 혼성 그룹을 결성, 럭키제이로 활동했던 경력도 가지고 있다. 이후 제시는 이천십오 년 방송된 엠넷 언프리티 랩스타에 출연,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며 화제에 올랐다. 언프리티 랩스타를 통해 인지도를 높인 제시는 자신의 캐릭터를 살린 센 언니 등의 신곡을 발표하며 전성기를 맞았다. 지난해 칠월에는 데뷔 십이 년 만에 첫 솔로 미니앨범 유니버스를 발매하며 왕성하게 활동했다. 최근에는 에이오엠지 소속 프로듀서 겸 래퍼 그레이가 참여한 다운을 발표, 걸 크러쉬 매력을 뽐냈다.